어, 자기야.
왜 그래? 어디 아파?
야, 내가 진짜 나가려고 했는데 어제 너무 무리했나 봐. 아, 감기 몸살 걸린 것 같아.
아니, 괜찮아. 나는 우리가 데이트 못하는 것보다 자기가 아픈 게 더 속상해서 그래.
아, 나 잠이 안 와.
음, 그래도 자야지. 약은 먹었어?
게임해?
아, 아니, 아니, 그, 예약해놨던 거 취소하고 있었어.
네, 진짜 같이 가.
빨리 자야지. 자야지 낫지, 그치?
근데 나 왜 계속 재우려고 해? 나랑 통화하기 싫어? 아까 밥 먹고 자려고 늦기 전에 먹었지.
어디서 먹었어?
냉장고 앞에서? 나한테 지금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?
아니, 그런 게 아니라, 목구멍에 혹시라도 약이 걸려버리면 질식하거나 자기가 아야할까봐 걱정돼서 그렇지.
아, 끊을게. 나 이제 진짜 괜찮으니까 같이 저녁이라도 먹을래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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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오늘은 그냥 침대에서 푹 쉬어. 알겠지?
알았어.